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제목은 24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괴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 6장 7절 말씀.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와 전쟁을 하자고 하면 어떻게 하죠? 우리 성문을 꼭꼭 닫고 숨어 있읍시다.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들어올까봐 무서워서 성문을 굳게 닫았어요. 하나님, 저 튼튼한 여리고 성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어떻게 저 성벽을 뚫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야. 보아라. 내가 여리고 성을 너희 손에 넘겨 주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 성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여리고 성을 무너뜨릴 방법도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지요. 모든 군사는 여리오송을 매일, 매일 한 번씩 육일 동안 돌아보라. 또 제사장, 제사장 일곱은 양강 나팔을 잡고, 잡고 언약기 앞에서 나아가라. 성을 일곱 번 돌며 양강 나팔을 길게 볼때 백성은 다큰 소리로 외쳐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것이다. 그때. 여리고로, 여리고로 들어가라. 친구들. 여리고 성을 매일 돌면 무너질 거라고요? 정말 믿기 힘든 말이죠. 하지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하며 아침 일찍 일어나 행진을 시작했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여리고성을 돌읍시다. 맨 앞에는 군사들이 서서 돌고 그 뒤에 양강 나팔을 잡고 제사장들과언약궤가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뒤를 백성들이 따라 행이하면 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성들과 함께 6일 동안 여리고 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람어요 마침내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곱째 날이 되었을 때였어요. 나팔을 길게 불때 모두 크게 함성을 외치세요. 다들 준비 되셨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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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만세! 열구성이 <laughs> <laughs> <연구석이> 무너졌다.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성에 승리했어요. 어떻게 했기 때문이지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랐기 때문이에요. 우리 한번 외쳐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할 때 무너졌어요.